안녕하세요. 제이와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둥의 띠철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기둥에서 종방향 철근의 위치를 확보하고 전단력에 대응토록 횡방향으로 보강하는 철근으로 정해진 간격으로 배근합니다. 띠철근의 개념도를 그려주세요. 띠철근의 설치 목적은 주근의 간격 유지, 주근의 좌굴 방지, 기둥의 압축 변형 방지, 기둥의 취성 파괴 방지가 있습니다. 띠철근의 치수 및 간격입니다. 치수는 디 삼십이 이하 축방향 철근에서 디 십 이상, 디 삼십오 이상은 디 십삼 이상입니다. 수직 간격은 비내진 구조는 축방향 철근 지름의 십육 배 이하, 띠철근 지름의 사십팔 배 이하, 기둥 단면 최소 치수 이하, 이 중 가장 작은 값으로 합니다. 내진 구조는 축방향 철근 지름의 십팔 배 이하, 띠철근 지름의 이십사 배 이하, 골조 부재 단면 최소 치수의 이분의 일 이하, 삼백 밀리미터 중 가장 작은 값으로 합니다. 마지막으로 띠철근 시공 시 유의사항입니다. 수직 철근의 밀착 시공, 결속을 철저히 합니다. 표준 갈고리에 의한 여장 길이 확보 및 구부림 각도를 확인합니다. 횡력에 대응 시 tie bar의 간격을 준수합니다. 이상으로 철근의 띠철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